이 우라늄을 여기다가 백 톤을 집어넣어요. 원자로가 크니까 많이 들어갑니다. 백 톤을 넣어요. 원자폭탄 만드는 데는 우라늄이 십 킬로그램 들어갑니다. 핵폭탄에 만 배 분량의 우라늄을 집어넣어요. 아주 많이 넣어요. 그런 다음에 중성자 가지고 이걸 때리면 우라늄이 팍 깨져요. 그러면서 중성자 두세 개가 튀어나와요. 이 튀어나온 중성자가 옆에 있는 멀쩡한 우라늄을 또 깨요. 또 튀어나오죠. 또 깨요. 또 튀어나오죠. 연쇄 반응이 일어납니다. 우라늄이 계속 깨지면서 중성자 튀어나오는데 이 과정에서 열이 나요. 이 열량이 엄청납니다. 핵연료 이 안에 한번 들어가면 사 년 반 동안 물을 끓여요. 하루 이십사 시간. 엄청나죠. 사 년 반이 지났어요. 밖으로 꺼냈어요. 아직도 뜨거워요. 그래서 원자로 옆에는 반드시 물통이 있고 찬물 순환시켜서 식혀야 됩니다. 공기 중에는 못 식혀요. 물속에서 식혀야 돼요. 얼마 동안 식혀야 다 식냐? 한 십 년 식혀야 돼요. 연탄재 물속에 집어넣으면 십 초면 식을 거예요. 얘는 십 년 걸려요. 식히는데. 다 식었다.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, 이거? 버려야죠. 쓰레기 매립장 갖다 버리면 될까요? 안 됩니다. 왜 안 될까? 방사선 때문이에요. 엄청난 양의 방사선이 나와요. 어느 정도 많이 나오냐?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사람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 죽어요. 그 앞에 이 분 내지 삼 분 정도 서 있으면 죽어요. 보기만 해도 죽는 물건이 이거예요. 지구상에 이것뿐이에요. 만질 필요도 없고 먹을 필요도 없어요. 보기만 해도 죽어. 뒤돌아 서 있어도 죽어요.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물건, 이게 바로 고준위 핵폐기물입니다. 사용 후 핵연료 이렇게도 부르고요. 고준위 방폐물 이렇게도 부르죠. 그래서 이건 따로 보관해야 돼요. 이거 따로 보관하는 곳이 바로 고준위 방폐장입니다. 경주에 방폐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? 그건 중저준위예요. 이 고준위를 제외한 나머지 잡다한 전체 중저준위, 그거는 삼백 년 보관하면 됩니다. 근데 이건 고준위예요. 얼마간 보관해야 되냐 했더니 최소 십만 년 보관해야 돼요. 십만 년, 공이 다섯 개. 세계사 책에 이렇게 돼 있죠? 우리 호모사피엔스가 아프리카에 태어난 게 십만 년 전이다. 이렇게 돼 있죠. 구석기 시대의 시작 시점이 십만 년 전이에요. 그 시간 동안 이걸 보관해야 됩니다. 그래서 십만 년간 안 깨질 방을 만들어야 돼요. 철근 콘크리트로. 가능할까요, 그거? 불가능합니다. 콘크리트 몇 년 가요? 해봤자 백 년이에요. 이건 그래서 도대체 뒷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. 기술이 없어요.
전 세계 지금 고준위 핵폐기장 만들 수 있는 나라가 없습니다. 용감하게 두 개 나라가 지금 만들겠다라고 지금 덤볐는데 핀란드하고 스웨덴이거든요. 지하 천 미터의 동굴을 파서 거기다 집어넣겠다라는 거예요. 지하 천 미터 동굴 팔 수 있겠죠. 집어넣을 수 있겠죠. 그럼 방사능 안 새나? 새죠. 지하수 다니거든요, 거기. 당연히 새죠. 그래서 이걸 안전하게 복원하는 방법은 없어요. 부도덕하지 않아요? 무책임하지 않아요? 이 비용을, 이 위험을 누가 감당해요? 대대손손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애들 전체, 앞으로 태어날 모든 세대 돈이 들 거예요. 그 돈 내야 돼요. 우리가 다 내놓지 않습니다. 위험, 사고 나면 위험 감당해야 돼요. 그래서 이거 정말 후손들에게 못할 짓 시키는 에너지 아니냐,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.